우와, 씨알이 엄청 크네.
오늘은 전남 장흥군 관산읍 장흥대로에 위치한 다복 굴구이 집을 찾아갔습니다. 다들 옹기종기 모여 목욕탕 의자에 앉아 굴구이 삼매경에 빠져 있었습니다. 이 집 굴구이는 드럼통에 굴을 구워서 먹는데요.
이건 기본 반찬이에요?
예.
기본 반찬으로 동치미와 초장 세팅이 끝나면 잘 손질된 굴을 드럼통에 부어주십니다.
장갑 끼고 빼세요.
정말 씨알 굵은 굴로 가득 채워주십니다. 드럼통에 가득 채우고도 굴이 남습니다. 그래서 굴구이 한 판에 오만 팔천 원입니다. 세 명이 먹기에 아주 딱입니다. 드럼통 안에 가스불을 넣어서 굴을 굽는데 화력이 장난이 아닙니다. 굴이 익어가는 동안에 서비스를 또 주시는데요.
어, 이건 뭐예요?
이야, 굴구이에 굴 부침개라.
쓱쓱 찢어서 간장에 찍어 먹으면 정말 환상적인 맛입니다.
둘이 먹다가 하나가 죽어도 모를 정도예요.
부침개에는 막걸리가 빠질 수 없겠죠. 장흥 대표 막걸리인 해찹쌀이 하늘수로 한 잔 땡겼습니다. 굴 부침개와 막걸리의 만남은 환상적인 궁합입니다.
아,
굴이 익어가는 소리에 바다 냄새가 진동합니다. 진짜 굴알이 탱글탱글한 게 진짜 맛있어 보였습니다.
오, 우와, 씨알이 엄청 크네.
초장에 찍어서 입안에 넣으면 바다향이 진동하고 쫄깃쫄깃하면서도 부드러운 식감이 세상 부러울 게 없는 최고의 맛입니다. 너무 맛이 있어 굴껍데기가 차곡차곡 쌓여가더군요. 굴구이에는 소주도 빠질 수 없죠. 전라남도를 대표하는 잎새주를 한 잔 땡겼습니다. 굴껍데기에 소주 한 잔을 따라서 먹으면 짭짤한 맛과 굴향이 더해 소주의 새로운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.
아.
굴이 너무 쫄깃하면서 부드러워 계속 손이 가더군요. 통통하게 살이 오른 굴에 계속 손이 갈 수밖에 없더군요. 바다의 풍미를 계속 느끼면서 배불리 잘 먹고 갑니다. 굴구이는 겨울철 장흥군의 최고의 별미로 꼽힌다고 하니 꼭 한번 가셔서 드셔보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.